불이 꺼진 회장실. 문틈으로 새어들어오는 희미한 빛 아래 기찬은 진땀을 흘리며 스마트폰을 응시하고 있었다. 화면 속 영상은 누군가가 찍은 듯한 거칠고 불안정한 프레임으로 흔들리고 있었고 그 중심에는 누군가의 모습이 보였다. 묶인 팔과 다리, 입술에 걸린 피, 그리고 울분과 두려움이 뒤섞인 음성. 저는 YL그룹 황기찬 회장의 친형인 황기만입니다. 제 동생이 회사의 공금을 횡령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순간 기찬의 눈동자가 커졌다. 핸드폰을 집어 던질 듯 움켜쥐며 소리쳤다. 형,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미쳤어? 그 순간 그를 둘러싼 공기는 얼어붙었다. 같은 시각 사선동 재건축 디자인 경합장을 준비하던 YL그룹 대강당은 잔잔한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품평의 사회를 맡은 승우는 단상 앞에서 마이크를 조정하고 있었다. 도윤과 오성, 그리고 황기찬, 미란 역시 행사장에 도착해 각자의 자리에 앉았다. 경합의 주인공은 세리와 제인. 경쟁과 감정, 의욕과 진실이 얽힌 두 여자의 시선이 강단 위에서 잠시 교차했다. 제인의 눈은 한없이 담담해 보였으나 속내는 격렬히 끓고 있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설계 경합이 아닌 정의와 복수, 진실의 전장이었기 때문이다. 승우가 마이크를 들었다. 지금부터 사선동 재건축 디자인 경합을 시작하겠습니다. 각자 맘에 드는 디자인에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소리와 함께 스크린엔 세리의 작품이 먼저 등장했다. 화려하고 눈에 띄는 외관, 상업성을 중시한 공간 구성, 그리고 대기업 스타일의 안정감. 참석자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시작됐다. 그 다음 등장한 건 제인의 작품. 단정하고 감성적인 곡선, 녹지를 살린 공간 배치, 그리고 주민들과의 인터뷰를 바탕으로 설계된 공동체 중심형 마을. 관중석에 잠시 정적이 흘렀다. 미란의 눈동자가 흔들렸고 도윤은 미세한 미소를 지었다. 한편 유경과 제인은 방에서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은호 뺑소니 사건은 가해자가 죽고 사건 종결된 거 아니었어? 유경의 질문에 제인은 고개를 저으며 말을 이었다. 홍만수가 사주한 거야. 그 가해자도 누군가에게 시켜서 움직인 거였고. 유경은 두 눈이 휘둥그레졌다. 대체 누가 그런 사주를, 누가 아이를 다치게 만들라고 했다는 거야? 제인은 입술을 꾹 다물었다. 그게 아직 밝혀지진 않았어. 하지만 김한 씨가 연관되었을 가능성이 커. 그래서 지금 납치된 거야. 유경은 손을 덜덜 떨며 고개를 숙였다. 김한의 납치는 회사 내부에도 파장을 일으켰다. 누군가는 기찬의 비리를 은근히 의심했고 누군가는 유괴범의 정체에 대해 조심스럽게 추측을 던졌다. 그러나 가장 심각한 건 유괴범이 보내온 영상 속 요구였다. 황기찬 회장은 YL그룹 회장직을 내려놓고 자진해서 횡령 사실을 언론에 밝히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형의 목숨은 보장할 수 없습니다.
기찬은 사색이 된 얼굴로 영상 메시지를 수십 번 되돌려보았다. 이건 협박이자 경고였고 동시에 폭로였다. 그 영상이 외부로 유출된다면 그간 쌓아온 그의 명성과 회사의 이미지는 송두리째 무너질 터였다. 그 시각 미란은 조심스럽게 승우의 사무실 문을 두드렸다. 문이 열리자 승우는 무표정하게 그녀를 바라보았다. 승우야, 우리 저녁 같이 먹을래? 미란이 조심스럽게 웃으며 말했다. 하지만 승우는 담담하게 대꾸했다. 약속 있어요. 미란은 멈칫했지만 곧 말을 이었다. 꼭 할 이야기가 있어서 그래. 승우는 눈을 내리깔았다가 그녀를 향해 고개를 들며 물었다. 저 낳아주신 분 이야기예요? 그 말에 미란은 눈을 깜빡이며 당황했고 결국 작게 대답했다. 응. 미란은 그날 밤 자신의 정체를 고백할 수 있을까 수십 번 고민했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는 아무 말도 이어가지 못했다. 그저 눈동자에 머금은 진실만이 침묵을 대신할 뿐이었다. 사선동 디자인 경합의 결과는 곧 발표될 예정이었다. 회장단이 한 명씩 투표함에 투표지를 넣는 동안 제인과 세리는 각기 다른 감정으로 그 모습을 바라보았다. 세리는 손톱을 물어뜯을 듯 긴장했고 제인은 고요한 눈빛으로 자신만의 확신을 다졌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기 마련이고 정의는 돌아오는 법이라는 믿음 하나로 여기까지 왔기에. 잠시 후 사회자 승우가 무대로 올라와 투표 결과를 발표했다. 제인과 세리의 숨소리마저 멈춘 그 순간 승우의 목소리가 마이크를 타고 울려 퍼졌다. 이번 사선동 재건축 디자인 경합의 최종 우승자는, 그 결과는 YL그룹과 두 여자의 운명을 좌우할 중대한 분기점이 될 것이었다.